광명전기 투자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광명전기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광명전기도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상승 기조가 최근에 다시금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고가에 잡으신 분들 굉장히 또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단 광명전기를 우리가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광명전기가 저는 지금의 시세가 절대 끝이라고 생각 안 하고요. 오히려 지금보다 주가의 상승력은 더 강하게 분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에 있어서는 일단 지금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들은 AI입니다 결국 HBM쪽 그리고 AI 반도체 쪽이에요 결국 AI가 시장이 확장이 되면은 데이터 센터에 수많은 구축량이 필요한 상태죠 그런데 이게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정말 먹는 하마예요 그만큼 전기 사용량이 굉장히 큰데 당연히 전기 사용량이 크다라는 것은 전선 전력기기 관련주들한테 큰 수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 지금 북미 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변압기에 대한 교체 수요까지 지금 반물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수많은 양의 전력량이 필요한 상황이 되는 거고 올해 그냥 여러분들 매수만 해도 결국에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광명전기가 이 안에서 수배 전반이라든지 이와 관련한 재화와 판매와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라든지 ESS의 시공, 전기보 소방설비 기계설비공사 주요 수익의 원천으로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광명전기가 이번에 또 ENS 쪽에 수배 전반 사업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에는 전성 관련한 큰 수혜를 또볼수 있는 관련 종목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결국 광명전기가 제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총 근거 세 가지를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는 아래쪽에 시세가 안 나온 이 박스 라인에서 거래의 대금들이 거의 없죠 오히려 중간에 이렇게 당김의 지풍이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세가 분출되는 라인에서 막대한 대금들이 들어와줬어요 결국 나가는 대금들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물량이 그대로 들어와 있다는 거고 이게 첫 번째 올라갈 수 있는 근거 두 번째는 아래쪽에 새로 찌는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이 광명전기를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입분 구간인데 여전히 들어와 있는 물량들이 압도적으로 크죠 이게 두 번째 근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 연두색 지표 다들 보이실 거예요. 해당 지표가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광명전기를 이 구간에서 대량으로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매집을 하고 골, 결국 이 정도 먹으려고 매집을 크게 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게 총세 번째 근거가 됩니다. 자 그러면 광명전기 앞으로 더 올라가니까 지금 자리 추격으로 따라붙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은 절대 리스크가 큽니다. 항상 우리가 매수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특정 시그널이 포착이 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에 있어서 결국 시세 초입을 잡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엄청난 종목들을 또 추천도 많이 해드렸고, 수익도 봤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해드렸냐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 뭐 공략주 같은 경우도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에 그냥 문자 받아만 검색을 하셔도 여기 해당 사이트가 뜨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부터 또 제가 이번 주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김성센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알맥을 매수가부터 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도와드렸고 4월 29일 날에 발송을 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8000-4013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는 428분에게 전부다 빠짐없이 문자를 전송해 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알맥을 우리가 간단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급격한 하락 기조가 들어와 줬었는데 이 추세 하락 채널의 상단 추세를 돌파를 못 해줬었어요. 그러다가 이 라인에서 돌파를 해줬는데 오히려 큰 시세가 나오지가 않고 오히려 이때부터 좀 박스권의 흐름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또 추세를 그어보니까 자 명확하게 보시면 추세를 돌파해주는 구간, 국면들이 딱이 구간이에요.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여기 페르포착 신호까지 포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당 신호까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알맥을 매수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자그 이후에 딱 3일 만에 바로 급등세 연출 돼가지고 뭐 목표가까지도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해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기존에 원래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뭐 매번, 매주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또 종목들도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나가고 있는 뭐제 개인 연락처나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문자 1만 전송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뭐 예외 없습니다. 그리고 뭐 단돈 1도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꼭참고라고 계시고요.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저가를 잡을 줄 아는 방법이에요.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 해도 막상 실전에 투입을 시키려고 하게 되면 잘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차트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세력 포착 신호라고 떠 있는 해당 화살표 신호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해당 신호들이 단기적이 됐든 중장기적이 됐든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포착을 해주는 신호예요. 결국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도 지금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보고 계시죠. 아마 이와 관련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한미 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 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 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히 잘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세로포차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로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번더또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웨코프로 BM을 봐도 자이 당시 엉치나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 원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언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퓨처앤, 자 퓨처앤 여러분도 보시면은 에코프로비에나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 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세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데서 여러분들 분봉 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과대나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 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부터 그리고 올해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세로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다섯 가지 종목만 좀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 왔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348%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259%고요. 제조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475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QRT 역시도요. 1월 11일 올해 포착을 해서 81%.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1월 2일 포착을 해서요. 89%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2023년 1월 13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2월 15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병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1월 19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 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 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2023년 11월 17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서도 포착이 계속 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400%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QRT입니다. QRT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1월 11일입니다. 올해 1월 11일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GPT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다음에 본격 최근에 GPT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게 올해 1월 2일입니다. 올해 1월 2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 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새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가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만 그냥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숫자 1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그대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하셔가지고 올해는 정말 안정적으로 꼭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결국 필요한 것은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취할 줄 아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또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다양한 혜택들도 챙겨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광명, 전기, 결국 전성 관련주나 전력기기 관련주들은 올해 내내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돼요. 지금의 주가가 다소 고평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절대 여러분들 고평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계속 올해 내내 끌고 가시는 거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